우리가 소를 타고 소를 찾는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말도 그래요. 옛날부터 이제 선사들이 했기 때문에 이제 저도 하긴 하는데 굉장히 문학적인 표현 아닙니까? 소를 타고 소를 찾는다. 이거 해석이 필요하다고, 실은. 소를 탔다는 말, 이 소는 다 이 선에서는 우리 마음을 얘기하는 거거든. 예, 그 얘기는 자기 마음을 가지고 마음을 찾는다 이 말이잖아. 부처가 부처를 찾는다. 찾는 부처는 놔두고 지금 네 부처가 뭐냐. 찾는 소는 놔두고 네가 타고 있는 소부터 얘기해봐. 그러니까 지금 네 마음을 얘기해봐. 이 말하고 똑같은 말이거든. 찾는 소는 놔두어. 그거는 신경 쓰지 말고 타고 있는 소부터 얘기해봐. 지금 그 얘기거든, 이 얘기도. 만난 거 놔두고, 만난 거, 우리 서로 만난 건 놔두고, 어디 사는 것도 놔두고, 나이 몇 살 놔두고, 그 속의 일을 말해봐. 그 속의 일. 그게 말이든 소리든 색깔이든 모습이든 그 속의 일, 그 하나하나의 속의 일, 뭐 속이라는 말도 맞지는 않아요. 뭐 속이 있고 바깥이 있는 게 아니니까 맞지는 않은데, 그래도 이 말의 허물을 조금 눈 감아 주시고, 그냥 그 하나하나가 진실로 드러내고 밝히고 있는 게 무엇이냐. 그 말이잖아요. 뭐 그건 우리 본성이라고 할 수도 있고, 이름을 깨달음이다, 뭐 자기 살림살이다, 뭐 본래 면목이다, 뭐 이거를 얘기하는 거죠. 만약 한마디 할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 곧 여러분 각자에게 승당으로 돌아가라고 할 것이다. 한마디 할 수 있다. 그러면 뭐 더 얘기할 게 없잖아. 예, 앞에서 이 설법하는 사람이 더 얘기할 게 없잖아요. 결국은 가르쳐주고 드러내고 보여주는 게 이거밖에 없는데 이미 이거를 딱 스스로가 드러내고 있는데 뭘 더 이렇게 얘기할 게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승당으로 돌아갈 것이다. 만약 말하지 못한다면 내가 입을 놀려 여러분을 속일 것이다. 그러니까 똑같은 말인데, 우리가 이제 이 발심을 해서 공부를 한다는 건 선지식의 설법에 관심을 가지고 귀를 기울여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 이유는 하나밖에 없어요. 우리가 너무 오랫동안 분별망상에 이렇게 찌들어 있고 거기에 오염돼 있기 때문에 그거를 깨부수거나 또는 분별망상의 길로 가지 않으려면은 어쨌든 의지해야 됩니다. 갓난아이가 태어나서 부모에 의지하듯이. 근데 또 하나는 뭐가 있냐면, 결국은 금방 얘기했잖아요. 말할 수 없는 걸 말로 한다고. 결국은 알고 보면 속이는 말이야. 그러니까 이 설법에도 이 두 가지 측면이 다 있는 거야. 결국은 속이는 말이거든. 말할 수 없는 걸 말로 하고 있는데 뭐 기본적으로 속이는 말이지. 말할 수 없는 걸 말로 하고 있잖아. 이렇게 이미 속이는 말이야. 뭐 어떤 대단한 말을 하고 있다 하더라도, 어떤 숭고한 말을 하고 있다 하더라도, 지혜로운 말을 하고 있다 하더라도 속이는 말이지. 이 측면이 같이 있어요. 근데 이 속이는 말이다, 이게 이렇게 느껴질때는 좀 기분도 나빠야지. 기분도 좀 나빠야 되는 거 아닙니까? 속이는 말이나 이렇게 듣고 있고, 특히 이제 이 속이는 말을 신주단지 모시고 있다 그러면 이제 이제 그 사람들은 기분도 안 나빠. 그건 이제 아예 멍청하니까 이제 어쩔 수가 없고. 근데 이 속이는 말에 우리가 이제 체험을 하고 공부를 해보시면, 좀 꾸준히 몇 년을 속아요. <laughs> 근데 속이는 말에 꼭 속는다 할 수는 없고, 자기 생각에 자기 말에 자기가 속아요. 몇 년을 그렇게 속습니다. 적어도 10년은 그렇게 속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좀 공부하시면서 이렇게 자기 생각에 속고 이런 가르침 말에 속으면 기분도 좀 나빠하고 그러시라고 그러는 거예요. 한번 속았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렇게 딱 돌이켰을 때 내가 두 번 다시 속지 말아야지 이러거든요. 두 번 다시 속지 말아야지 해놓고 조금 있다가 또 똑같이 속아요. 며칠 지나 똑같이 속아. 어느 도반이 이 말 하니까 기억이 났어요. 어느 도반이 한번 이렇게 연락이 온 적이 있는데, 설법을 듣다가 예, 이제 그런 느낌이 있었대요. 예, 자기 이제 얼마 전에 내가 안 속아야지 했는데 거기에 또 똑같이 속아가지고. 예, 근데 이제 그러니까 저도 설법을 아무렇게 하면 안 되더라고. 또 이런 걸 또 자기 공부 경험을 또 이렇게 기록해 놓은 사람들이 있더라고. 저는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는데, 그 두 번도 그러셨더라고. 그냥 간단간단하게 공부하면서, 자기가 이제 어떤 이제 조그만 체험들이죠. 눈이 밝아지거나 분별이 이렇게 뭐 뚝 떨어져 나간다거나 뭐 이런 걸 이렇게 한 줄씩 이렇게 몇 년 동안 적어 놓은 게 있더래요. 그래서 그 또 속았다 하고 그거를 이렇게 쭉 봤는데, 쭉 보고 깜짝 놀랬답니다. 왜 깜짝 놀랬냐면, 자기는 뭔가 이렇게 새롭게 공부가 이렇게 느껴지고, 실감이 돼서 그 소감을 한 줄로 짧게 짧게 적어 놨을 거잖아요. 근데 이제 처음이래요. 몇 년 동안 그 적어 놓은 걸 한꺼번에 쭉 본 게 처음인데 몇 년 동안 한 줄 한 줄 쓴 게 똑같더랍니다. 똑같대요. 그냥 똑같대. 그래서 어떻게 세상에 이럴 수가 있나. 그러면서 저보고 그런 얘기를 덧붙이더라고요. 제가 거의 마지막에 이거밖에 없다고 그러잖아요. 일밖에 없습니다. 상투적으로 하는 말인 줄 알았대. 마지막에 이제 끝내기 전에 상투적으로 이겁니다. 이거밖에 없습니다. 근데 다른 그걸 느끼고 다른 말이 다가오는 게 아니고 마지막에 이겁니다. 이거밖에 없습니다. 이게 뭐라고 표현하셨더라. 하여튼 어마어마하게 다가오더라는 거예요. 상투적으로 하는 말이 아니었구나. 물론 제가 끝낼 때 거의 뭐 똑같이 하니까 상투적으로 하긴 해요. <laughs> 뭐 제가 그걸 부정할 수는 없습니다. 근데 아무리 끝날 때쯤에 같은 패턴으로 한다고 하더라도 제가 없는 걸 얘기하는 게 아니고 진실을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 공부는 이거밖에 없다. 그래서 제가 자꾸 얘기해 드렸을 겁니다. 체험하고 공부가 뭡니까? 이거예요. 체험할 때도 여기에 통해서 체험을 하는 거고, 체험 뒤에 공부도 이게 실감이 되고 이게 분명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공부하면 할수록 이겁니다 하는 이게 달라지는 거라니까, 자기 스스로. 손가락이 달라지는 게 아니야. 손가락은 내 이건데 자기가 달라져, 여기에서.
제 경험이 그랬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새로운 건 없어요. 새로운 건 아무것도 없어. 이게 다가오는 게 다른 거야, 이게. 그래서 정말로 이 일밖에 없고 이거밖에 없음이 분명해지는 거. 그게 공부라니까. 다른 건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 말이 필요 없어. 이해가 필요한 게 아니고 해석도 필요한 게 아니야. 그냥 이거밖에 없음이 분명해지는 거. 딱 그거라니까. 그러니까 말을 해놓긴 해놔. 근데 저도 말을 해놓으면은 그렇게 막 썩 <laughs> 그러진 않아. 그러니까 이거밖에 없다고 하는 수밖에 없잖아. 끝날 때라도 좀 진실을 얘기해야 될 거 아니야.